2026년 1월 상반기 출시 예정인 갤럭시 S26 울트라에는 새로운 프라이버시 디스플레이 기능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이 기술은 픽셀을 조정해 시야각을 제어하는 방식으로 옆 사람의 시선을 차단하여 사용자 화면을 보호합니다. 즉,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사생활 보호 필름과 같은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전체 화면에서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앱이나 특정 조건에서도 실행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어 예를 들어 금융 앱이나 카톡 메신저를 사용할 때 자동으로 프라이버시 모드가 켜지도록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펙 루머입니다. 갤럭시 S26 울트라에는 스냅드래곤 8 Elite Gen 5 최신 칩셋이 탑재되며 IT 팁스터 정보에 따르면 두께는 7.90mm, 무게는 217g입니다. 배터리는 5,500mAh 60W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카메라는 후면 2억 화소, 전면 1200만 화소가 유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디자인 루머입니다. 울트라 모델의 경우 전작보다 기기 모서리가 더 둥그러지고 갤럭시 폴드 시리즈와 같은 카메라 섬 디자인이 적용됩니다. 갤럭시 엣지 모델은 아이폰 17 프로 시리즈와 같은 후면 인덕션 디자인을 채택할 것으로 보입니다.